자, 28번. 자, 미래 컴퓨터 칩 만드는 회사고요. 재료는 공정 초기 투입, 가공비는 공정 전반에 걸쳐 발생, 생산 공정에서 공손품 발생하는데 제품을 검사하는 시점에서 파악이 되고요. 정상적인 공손은 품질 검사를 통해서 합격한 합격품의 10%, 5월부터 자료를 보면은 자, 기초의 10,000개 이런 것들은요. 읽으면서 T계정을 바로 작성하는 게 낫다. 일단은 자, 28번 보시면 읽으면서 바로 T계정 만드세요. 자, 기초에 10,000개가 있었대요. 그런데 당월 착수 생산량이 75,000개래요. 당월 생산 착수 완성품이 52,000개래요. 아, 요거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보통은 그냥 완성품 52,000개 주는데 당월 생산 착수 완성품이라 그랬으니까 자, 기초가 있고 착수에서 완성된 게 있는데 얘가 52,000개라고 준 거예요. 근데 사실 문제에서 이렇게 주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 이게 굉장히 오래된 문제라 그런 거고요. 그냥 완성품 기초 합쳐서 올해 완성된 거 62,000개야 이렇게 주는 게 더 일반적이죠. 그리고 보시면 공손품 8,000개고요. 기말 제공품이 15,000개래요. 그럼 양쪽 합계 맞는지 확인 한번 해보셔야죠. 그러면은 여기가 85,000개고요. 여기도 85,000개 맞죠? 네. 맞는 것 같네요. 자, 이럴 경우 정상공손 물어보고 있는데 뭐 그냥 요건 그려볼게요. 자, 10,000개는요 30%부터 출발하네. 그죠? 52,000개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고요. 15,000개는요 80%까지 갔죠? 기말 제공 80%. 여기까지 갔어요. 이럴 경우에 질문이 20%에서 검사한다면 그럼 검사 통과한 게 얘하고 얘죠. 그럼 합치면은 67,000개 곱하기 10%니까 6,700개가 정상공손. 나머지는 비정상공손. 만약에 검사를 50%에서 한다. 50%에서 검사한다면 단계 통과한 거는 요거죠. 그럼 77,000개가 통과했고 그거의 10%면 7,700개가 정상공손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5번이 답이겠네. 그죠? 자, 29번. 완성도 65%에서 검사하는데 2월달 월초 재고, 아, 요것도 한번 이야기를 잠깐 해보면, 29번 재공품 계정을 봤을 때 그러니까 완성품이 있는데 기초가 있고 착수가 있고요. 기말이 있는데 65% 수준에서 검사를 하는데 기초 재공품이 40%, 얘는 40%부터 갈 거고요. 단기 착수 완성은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거고요. 기말 재공품은 70%라고 했어요. 지금 여기까지 갔다 멈췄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럴 경우에 검사를 65%에서 한다 그랬으니까 검사는 여기란 이야기예요. 여기. 그럼 얘도 통과하고 얘도 통과하고 얘도 통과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 개 다 통과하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정상 공손원가 배부할 때 다 배부해줘야죠. 나중에 나눠줄 때. 그죠? 그래서 5번 다 배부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30번. 종합원가 계산 쓰고 있는데 재료는 공정 초기, 가공비는 공정 전반에 걸쳐서, 그 다음에 재공품 10,000개 50% 나오죠? 그럼 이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거, 종합원가 계산은 그냥 읽지 마세요. 읽으면서 T계정을 작성하세요. T계정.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 뭔지를 항상 먼저 확인하시고, 질문 보시면은 비정상 공손원가, 가공비 원서 환산을 물어봤죠? 자, 무조건 T계정 그리세요. T계정. 기초에 10,000개 있었고요. 이제 기초 이런 거 안 쓸게요. 착수가 55,000개래요. 근데 문제를 잘 보시면요, 평균법인지 선입선출법인지를 항상 먼저 잘 판단하세요. 자, 읽어보니까, 근데 여기는 완성품 환산량만 물어봤죠? 무조건 선입선출법으로 그리는 거예요, 그냥. 완성된 거 기초 10,000개가 먼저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착수한 거 3만 개가 완성돼야지 4만 개가 완성되는 거죠. 3만 개가 완성돼서 4만 개 완성. 그 다음에 기말 재공품이 2만 개라고 줬어요. 6월 30일 재공품 2만 개. 그러니까 기말 재공품이 2만 개예요. 2만 개. 양쪽 합계가 맞아야 되잖아요. 그럼 6만 5천 개 해야 되잖아요. 여기 6만 개밖에 안 되죠? 그럼 5천 개가 공손이에요. 그럼 정상 공손하고 비정상 공손으로 얘네들을 구분해라는 이야기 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근데 우리는 검사를 80%에서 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앞으로는 이거 안 그리고도 찾아내셔야 돼요. 자, 만 개는요. 만 개는 50%라고 했죠. 기초재공품. 그러면은 만 개는 50%부터 가고요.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고요. 2만 개는 90%까지 갔다고 돼 있죠? 기말제공품 완성도가 90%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간 거죠. 근데 우리 검사를 80%에서 한대요. 여기에요. 그러면 올해 통과한 게 얘하고 얘하고 얘가 통과했죠. 그러면 총 6만 개가 통과했죠? 6만 개 5%를 완성품으로, 아니 정상공소로 간주했으니까 그럼 6만 개 50은 3,000개죠? 그럼 비정상 공소는 2,000개가 되겠죠, 당연히. 그래 놓고 나서 얘네들은 어디까지 간 거다? 여기까지 간 거다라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은 비정상 공손의 가공비 완성품 환산량 물어봤으니까 2,000개가 80%까지 갔으니까 1,600개라고 답을 쓰시면 되겠죠. 뭐 이런 문제 나오면 정말 thank you죠, thank you.